자, 안녕하십니까, 유희왕티비입니다. 오늘은 이 카드 보이시, 보이시죠? 여기 사이클론 그리고 시계신 하이온, 검은 목걸이 이 세 장으로 상대방을 원턴킬에 쓰러뜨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상대가 라이프가 만 육천이 되건 삼만 이천이 되건 십만이 되건 일억이 되건 백억이 되건 무조건 원턴킬입니다. 자, 그럼 그 대망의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제가 듀얼을 하다가 직접 찾은 방법입니다. 자, 여기 사, 영상을 보시면 이제 시계신 하이온, 검은 목걸이가 있죠. 하지만 한 장이 빠집니다. 그것은 바로 사이클론입니다. 자, 사이클론을 두 턴 뒤 미래로 보내고요. 일단은 카드 한 장을 수비로 해둡니다. 이렇게 하고 턴을 엔드 해줍니다. 무조건 카드 이것만 있으면 원턴킬 가능합니다.
さあ、悩め、苦しめ、俺のターンドローだ。
키류의 턴 드로우 해줍니다.
はっ、手札から魔法発動。
자, 상대가 어떤 마법 함정을 쓰건 무조건 두 턴만 뒤에만 있으면 무조건 원턴킬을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사이클론 때문에 막히긴 했는데,
プレゼントだ。手札から魔法発動。
자, 필드 마법을 계속 불러오는 키류. 하지만 저는 라이프 만 육천의 키류를 원턴킬로 쓰러뜨릴 수 있다는 거.
ど素人が。手札からフィールド魔法発動。
자, 성단을 발동을 해서 라이프 이천을 지불을 하겠죠. 자, 지불하고,
人々の魂を生贄に降臨せよ、自爆神コカパクアップ。
아, 지박신 코카파크 앞에가 나옵니다. 자, 코카파크 앞에가 나오지만 저는 무조건 원턴킬에 키류를 쓰러뜨릴 수 있습니다. 일단 나락을 사용해서 지박신을 파괴를 해줍니다.
ああ、カードを伏せる。
자, 적당히 놀란 키류.
これで終わり。
자, 드로우를 해줍니다. 저는 두 턴이면 무조건 저거를 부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수비는 해야겠죠. 카드 두 장을 엎어두고 몬스터를 소환해서 수비를 해줍니다. 이 시계신의 효과는 몬스터의 공격을 받아도 데미지를 받지 않고 마법 함정 효과를 반드, 받지 않는 것이 시계신의 특징입니다. 저는 이대로 턴을 엔드를 해줍니다.
さあ、踊れ踊れ、俺のターンドローだ。
자, 무조건 라이프 만 육천을 원턴킬로 한 번에 쓰러뜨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이게
モンスターを伏せる。
몬스터를 세트하는 키류,
カードをセット。
카드도 세트하는 키류.
これでおわり。
자, 두 턴이 지났으니 저에게 대망의 사이클론이 도착합니다. 이 카드는 효과로 패로 돌아가고, 자, 두 턴이 지났으니 사이클론이 제 패로 추가가 됩니다. 그리고 시계신은 필드 위에 제 몬스터가 없을 때 소환이 가능하죠. 아무런 조건 없이 이어서 공격입니다. 이 시계신으로 그냥 공격을 해줍니다. 이렇게 공격을 해주시면 되고요. 자, 이어서 main phase 이로 가면 시계신의 효과가 발동. 상대가 제 라이프보다 많을 때
極上の痛みだ。
제 라이프랑 같은 수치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이어서 검은 펜던트를 제 몬스터에 장착을 하고요. 이어서 사이클론을 발동. 이걸로 검은 펜던트를 파괴를 해줍니다. 그러면 검은 펜던트의 효과가 발동이 되죠. 오백의 데미지를 받는 키류 승리. 이렇게 one turn kill이 가능합니다. 자, 절망하는 키류. 한 번에 one turn kill로 이렇게 어, 키류를 죽여봤습니다. 이 방법은 정말 제가 봐도 정말 사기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유희왕티비였고요. 어, 제가 이번에 아프리카티비를 새로 개설을 했는데 유희왕티비라고 아프리카티비에 치시면 나옵니다. 제가 월요일에 첫 생방송을 진행하니까 많이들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음, 제가 준비를 많이 한 만큼 여러분들이 꼭 봐주셨으면 좋겠네요. 자, 그럼 이상 유희왕티비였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